안녕하십니까. 선명인의 꿈해몽법입니다. 오늘은 꿈에 자주 등장하는 지인과 애인에 대한 꿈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꿈의 내용에 따라 해몽 내용도 많이 달라지니 잘 숙지하시길 바랍니다. 울타리나 문 바깥쪽에서 지인이 자기를 부르는 꿈은 도움을 주는 귀인과 인연이 되거나 반가운 소식을 듣게 될 징조입니다. 지인이 빈털터리가 되는 꿈은 꿈에 등장한 지인에게 도움을 주게 되는 꿈입니다. 옛 지인과 같이 노름을 한 꿈은 지인이나 직장 동료에게 도움을 주게 되는 꿈입니다. 지인의 애인과 시집이나 장가를 가는 꿈은 직장이나 사업체에서 누군가와 갈등이 생길 징조입니다. 지인과 함께 물고기를 잡아서 기뻐하는 꿈은 회사에서 좋은 일이 있거나 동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그 사업이 나날이 번창할 징조입니다. 지인이 다른 지인이나 아는 사람에게 구타를 당하는 꿈은 꿈속에서 등장한 지인들 모두 서로 가까워질 꿈입니다. 지인이 사망하여 슬퍼하는 꿈은 그 사망한 지인이 횡재를 할 꿈입니다. 지인이 사망한 후 다시 부활한 꿈은 곤란을 겪던 일이나 사업이 승승장구할 꿈입니다. 지인과 치고받고 몸싸움을 하는 꿈은 직장이나 동업 파트너와 결별하거나 좋지 못한 일이 생길 꿈입니다. 지인이나 애인과 말싸움을 하는 꿈은 과할 정도의 오지랖으로 인해 주변 사람들과 갈등이 생길 징조입니다. 지인이나 애인에게 놀림거리가 되는 꿈은 좋지 못한 구설수에 휘말리거나 주변 사람들과 트러블이 생길 징조입니다. 새로운 지인을 알게 되는 꿈은 예전에 빌려줬었던 재물을 받게 되거나 분실했던 물품을 다시 찾게 될 꿈입니다.
다른 사람과 애인이 함께 어울려 있는데도 기분이 나쁘지 않은 꿈은 애인과의 사랑이 더욱 두터워질 징조입니다. 애인이나 이성 친구의 집으로 초청을 받았는데 막상 들어가 보니 사람이 없었던 꿈은 애인이 바람을 피거나 새로운 이성 친구가 생길 수도 있는 꿈입니다. 애인과 함께 사진이나 촬영을 하는 꿈은 예기치 못한 좋은 일이 생기거나 결혼을 하게 될 징조입니다. 애인과 커피나 맛있는 음료수를 마시는 꿈은 기분 좋은 상황이 생길 꿈입니다. 애인과 같이 음주를 하는 꿈은 애인과의 사이가 멀어지거나 헤어질 수도 있는 꿈입니다. 애인과 둘이서만 조촐하게 밥을 먹는 꿈은 결혼은 하고 싶으나 주변의 상황이 그렇지 못함을 암시하는 꿈입니다. 애인이 자기 방의 문지방에 앉거나 서서 방안을 보는 꿈은 애인이 본인과 평생 함께 해도 될지를 고민하고 있는 꿈입니다. 애인에게 선물로 화장품을 주거나 받거나 한 꿈은 애인과의 애정이 더욱 견고해지거나 프로포즈를 받을 수도 있는 징조입니다. 애인에게 헤어짐을 선포받고 한없이 괴로워한 꿈은 이 꿈은 두 가지의 의미로 해석할 수 있는데, 하나는 자기가 다른 이성 친구가 생겨 현재의 이성 친구와 헤어지게 되는 의미와, 또 하나는 현재 이성 친구와 어떠한 이유로 이별을 선고받게 되거나 헤어지게 되는 꿈입니다. 선물이나 어떤 물건을 애인이 사달라고 조르는 꿈은 실제로 애인에게 도움을 주거나 부탁을 들어줄 징조입니다. 애인을 붙들어 잡고 눈물을 흘리는 꿈은 애인에게 반갑지 않은 소리를 듣게 되는 꿈입니다. 애인이 괴물이나 귀신으로 보이는 꿈은 애인과 거리가 점점 멀어지며 트러블이 생길 징조입니다. 애인으로부터 입맞춤을 당하는 꿈은 다른 이성 친구 문제로 트러블이 생길 징조입니다. 애인이 재물이나 재화 등을 나에게 주는 꿈은 사랑하는 사람과 약혼이나 결혼을 약속받게 되거나 어떤 이로 하여금 재물이나 선물을 받게 되는 꿈입니다. 오늘은 꿈에서 지인이나 애인이 나왔을 때의 꿈풀이를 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주제의 꿈풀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